제50편 행성 영주들 3. 영주의 유형 참모진. 행성 영주가 역사가 짧은 세계로 갈 때는 보통 지역체계 본부에서 자원하는 상승 존재들로 이루어진 무리들을 데리고 간다. 이 상승자들은 초기 종족 개량 작업에서 조언자이자 조력자로서 영주와 함께 동행한다. 이 물질적 조력자 집단은 영주와 그 세계 종족들을 연결하는 고리가 된다. 유란시아 영주 칼리카스티아는 그러한 100명의 조력자 집단을 거느리고 있었다. 이러한 자원하는 조수들은 체계 수도의 시민들이며 그들 중 아무도 자신의 조절자와 융합되지 않았다. 이 자원봉사자들의 조절자는 체계 본부의 거주자로 남아있으며 이 모론시아 진보자들은 일시적으로 이전의 물질적 상태로 되돌아간다. 형태의 설계자인 생명 운반자들은 이러한 자원봉사자들에게 그들이 행성에 체류하는 동안 사용할 새로운 물리적 몸을 제공한다. 이들 personality 형태는 그 영역의 일반적인 질병으로부터 면제되지만 초기 모론시아 몸들처럼 기계적 본질의 특정한 사고를 겪을 수 있다. 두 번째 아들이 그 구체에 도착할 때 영주의 육체적 참모진은 보통 다음 판결과 관련하여 그 행성을 떠난다. 떠나기 전에 그들은 관습적으로 자신들의 다양한 임무를 함께 낳은 자손들과 일부 우수한 자원 토착민에게 맡긴다. 영주의 조력자들이 토착 종족들의 우수한 집단과 짝짓기를 할 수 있도록 허락된 세계에서는 그들의 자손이 보통 그들의 뒤를 잇는다. 행성 영주의 이 조수들은 종족들과 짝짓는 일이 드물지만 항상 자기들끼리 짝을 이룬다. 이러한 결합으로 두 종류의 존재가 태어난다. 특정한 높은 형태의 물질적 존재들 1차 부류의 중도인, 2차는 아담과 이브가 행성에 도착한 이후 태어난 중도인, 이들은 부모가 행성을 떠난 뒤에도 영주의 참모진에 남아있다. 이 자녀들은 특별한 비상사태를 제외하고는 필사 종족들과 짝짓지 않으며 그때에도 오직 행성 영주의 지시로만 짝을 이룬다. 이러한 경우 그들의 자녀들, 육체적 참모진의 손자들은 그 시대와 세대에서 우수한 인종으로서의 지위를 갖게 된다. 이 행성 영주의 준물질적 조수들의 자손은 모두 조절자가 깃든다. 영주의 섭리 시대가 끝나고 이 복귀한 참모진이 파라다이스 생애를 재개하기 위해 체계 본부로 돌아갈 때 이 상승자들은 물질적 육체를 돌려주기 위해 생명 운반자들에게 출두한다. 그들은 변형의 잠에 들어가 필사자 몸을 벗고 모론시아 형태로 옷을 입으며 이후 천사 수송기를 통해 체계 본부로 돌아가 그곳에서 떨어져 있던 조절자들과 재회한다. 그들은 예루살렘 동기생들보다 한 섭리 시대가 늦지만 이 생애는 상승하는 필사자 생애의 희귀한 시간으로 그들은 고유하고 특별한 체험을 얻었다.